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행과 자유를 새롭게 정의하는 특별한 차량, 바로 이천이십육 타타 캠퍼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위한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도시를 벗어나 자연 속으로 들어가고 싶었던 꿈, 이제 타타 캠퍼밴과 함께 현실이 됩니다. 이천이십육 타타 캠퍼밴은 인도 전역의 다양한 도로 상황과 기후에 맞춰 설계된 차량입니다. 외관은 강인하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직선과 곡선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차체, 넓은 창문, 엘이디 조명, 견고한 바디 키트와 높은 지상고는 이 캠퍼밴이 어떤 길도 달릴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 차량의 진짜 매력은 외관이 아니라 내부에 있습니다. 문을 열면 마치 작은 아파트처럼 정갈하고 아늑한 실내 공간이 펼쳐집니다. 넓은 침대는 버튼 하나로 펼쳐지고 주방 공간에는 인덕션, 싱크대, 소형 냉장고, 물탱크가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우드톤 마감과 엘이디 조명, 방음 처리가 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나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기술 역시 놓치지 않았습니다. 벽면에 부착된 디지털 터치스크린으로 조명, 온도, 물 사용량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포트, 무선 충전 패드, 와이파이 연결까지 완비되어 있어 외부에서도 디지털 환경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캠핑 경로 및 오지 위치까지 안내하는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길을 잃을 걱정도 없습니다. 파워트레인은 연비와 출력 모두를 만족시키는 이 점 이 엘 터보 디젤 엔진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술이 결합되었습니다. 토크는 오프로드에 강하고 연비는 장거리 여행에도 충분합니다. 지붕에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조명과 냉장고 같은 부속 시스템을 독립적으로 구동할 수 있습니다. 전기 모델도 연내 출시 예정이며 완전한 자급자족이 가능한 캠핑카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의 긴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타타 캠퍼밴은 완전히 맞춤 제작이 가능합니다. 솔로 여행자, 커플, 가족 등 다양한 사용자를 위한 맞춤형 구조 선택이 가능합니다. 루프탑 텐트, 확장형 주방, 추가 배터리, 태양광 업그레이드 등 다양한 옵션이 제공됩니다. 당신만의 캠퍼밴을 원하는 대로 설계할 수 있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또한 타타는 전국 캠핑 전용 서비스 센터, 원격 진단 시스템, 여행 경로 및 비상 도움을 제공하는 모바일 앱까지 지원할 예정입니다. 차량을 넘어서 하나의 모험 플랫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단순한 여행이 아닌 라이프스타일 자체를 바꿀 준비가 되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산속에서 아침을 맞고 해변에서 노을을 보며 별빛 아래서 잠드는 삶을 꿈꾸신다면 이 이천이십육 타타 캠퍼밴이 바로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여행은 어쩌면 이 영상에서 시작될지도 모릅니다.